그런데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과 사귀고 있거든. A형이 B형과 사귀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아니에요.
님 진짜.
죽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B씨가 A형인 게 자기 집에 놀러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놀러 갔는데 아니요.
흉기로 찔려서 죽였나요? 그러면요.
제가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했지 무서운 이야기라고는 안 했잖아요.
들려준다며요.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네, 해설까지 들려드려요. 집에 놀러
뭐 그냥 집에 놀러 오라고 초대했는데 그게 뭔.
집에 놀러 오라고 초대를 했어요.
네.
그래서 걔가 주방에서 뭘 뒤적뒤적하면서 꺼내려고 했거든요.
그게 해설입니까?
그런데 아니요, 아직 안 끝났어요. 좀 끝까지 들어봐, 이 사람아. 그가 꺼내져 있던 것은 드든든드든 후라이팬이었어요. <laughs>
후라이팬으로 머리를 똑같이 해가지고 개훈이를 돼버리게 된다면은.
그게 아니고 계란 후라이를 먹으려고 같이 해 먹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가 꺼내기 전에 자신은 그 A형이 더 책을 뒤적뒤적거리고 있는데 갑자기
네. 책이 무너졌나요?
아니요.
왜 이렇게 말을 끊어요, 계속?
갑자기 계속 들려드릴게요. 그럼. 갑자기 책을 한 권 꽂았는데 갑자기 푹 하면서 거기 문 사이에 문이 열렸단 말이에요.
문 사이에 문이 있어요?
그래서 아니요? 그 책과 책 사이에 문이 열렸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거기로 들어갔는데 어떤 고문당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몇 명은 숨이 끊어 오고 고미당 한번 죽여볼까요? 못 죽이지만
하다가 이 자리에 하니까
이거 살려줘. 살려줘. 한 대 안 때리면 죽여. 아, 일단 계속 들려드릴게요. 어떤 고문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건 대부분 손톱이 끊어져 있는데 한 사람만 손톱이 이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다가가서 그 사람이 기억없이 쓰러졌거든요. 그래서 안아주면서 아, 그 전에 한 개 더 일이 있었거든요. 그거 보는 사람들이 보고 그 B항이 멍청하네? 라면서 그 후라이팬 꺼내던 후라이팬을 그냥 탁에 놔두고 식칼을 들고 왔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B씨가 어떻게 말하는지 알아요?
아니요.
이 사람은 또 이런 케이스는 또 처음이네. 이렇게 멍청한 사람은. 하지만 그는 똑똑했죠. 그래서 바로 코를 납작코로 만들어버렸어요.
아, 그렇구나.
여기 팔꿈치로 바로 어퍼컷을 날려버렸어요.
그게 예하면 무서운 이야기인가요?
그래서 끝까지 들어, 끝까지 들어, 이 개새끼야.
빡대가니씨?
보세요. 그래서 그 남자는 코피가 뚝뚝뚝 흐르면서 쓰러졌어요. 그래서 그 고문당하고 있던 여자 중에서 딱 한 명만 목숨이 살아있었거든요. 겨우 목숨을 붙이는 중.
어.
그리고 그 여자가 그쪽에 어깨를 기댔어요. 그래서 그 A 향이 어떻게 말했는지 아세요?
뭐예요?
이제 괜찮아. 당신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해설은 당신의 상상 속에 뻥이고, 자, 마지막 대사 들려드릴게요.
죽여줄 테니 이제 편하게 가라는 말인가요?
아니요? 이제 괜찮아. 하나, 둘, 셋. 누나. 완벽한 충격설.
누나요?
네. 사실,
그걸 누가 알아요? 힌트가 없잖아, 이 미친.
중간에 요거 얘기 안 해드렸네. 진짜 내 목적이 생각났다. 요거를 말 안 해드렸네. 하하하하. 제가, 그리고 해설. 사실 그 A향은 B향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그가 고문하고 있던 살인범이 사실 그였거든요. 남자. 걔, 그 새끼였거든요. 살인범이 사실 그 새끼였어요. 그래서 누나는 그 새끼를 잡기 위해 사귀는 척 하면서
아, 근데 진짜 궁금한 게 뭔지 알아요?
뭐예요?
님 16분 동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16분 동안 요거 잡고 있어요.
16분 동안 멧돼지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어떡해요?
저 아까 1시간 걸려서 멧돼지 한 마리 잡았는데요.
1시간이요?
네.
너무 못하네. 제가 뭐 이구아나라도 잡아드릴까요?
네, 이거 처음이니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냥 키면 돼요. 두꺼비 한 마리 잡는 것도 어려운데. 영어 유튜브가 너무 길다고요? 어쩌라고요? 뭐 내가 표시 준 것도 아니고.
한번 여기까지 가볼게요. 자, 여기까지 왔으면 슬슬 이제 사슴이 보여야 되는데 어디다 사라졌어? 어디다 갔죠, 사슴이? 사슴 멸종지대인가요?
님이 쇠똥구리 잡느라고 다 쓸어버렸잖아요.
사슴이다. 냉 추격전. 여기 있다. 응, 김호찡. 안녕하세요. 똥이에요. 똥이에요. 너희들은 죽어있구나. 이놈 새끼야, 죽어. 한번 생쥐를 쳐 죽여볼까요?
그건 좀 위험한 단어인 것 같아요.
생쥐라. 아, 그래요? 그럼 생쥐들을 죽여볼까요? 바꿀게요.
생쥐들을 잡아볼까요?
생쥐들을 잡아먹어볼까요?
아니, 애들이 보는데 그런 위험한 단어를 하면 어떡해요?
길들이거나. 아, 그럼 다시 할게요. 생쥐들을 한번 해골로 만들어볼까요? 해골 제이스처럼.
답이 없다. <laughs>
해골 제이스처럼 만들어볼까요?
피타고라스 선생님의 유명한 말씀이 생각난다.
<laughs>
답이 없다. 답이 없네.
저 답이 있어요. 8 더하기 8, 8이라는 답이 있어요.
8 더하기 8이 무슨 8이에요?
당연히 장난이지.
그럼 님은 8 곱하기 8도 모릅니까? 아니, 뭔 소리야. 8 곱하기 2도 모릅니까?
알아요. 16이잖아. 내가 그것도 모를까봐?
뭔데요?
야이 태종태세 문단세들아.
8 곱하기 2가 뭔데요?
8 곱하기 2는 16이요. 왜요? 제가 그런 곱하기도 못하는 줄 알았어요.
네. 네.
누군지. 이런 거 없어요. 새똥구리다.
여보세요?
잡으러 가자. 새똥구리.
아, 지원이 여기 잘 거야?
어.
네.
응.
저희 셋이서 여기서 잘 건데요.
셋이서 여기 잘 거야?
네, 아마도요.
그럼 어디 가고? 아, 키 있어? 너 혼자 잘 수 있어?
네.
그러니까 가서 할 수 있어?
아니, 너 말고.
미니는 간다 엄마랑.
어.
그럼 우리 셋이서 여기 자면 돼?
어.
한번 여기를 돌아다녀 볼까요? 거의 20분이 다 돼가나요. 여기서 영상을 마칠까요? 아니요.
네.
멧돼지 정도는 잡고 가야죠.
1시간 걸렸다며 멧돼지 잡는데.
네. 당연히 장난이죠. 30분 걸렸어요.
그쵸?
네. 뭐, 1시간이요.
정말 제 믿음이 없어진 건가요?
만두님도 저렇게까지는 못하진 않았었는데.
아이고, 만두님이 잘하셨구나.
그냥 1박 2일 있다 생각하고.
갱구리다.
또 있어?
아니, 엄마가
좆됐어요. 저작권 걸리게 생겼어요.
있어?
라떼어요. 저작권 걸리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네, 갔어?
일단 얘네들을 잡아요. 일단 얘네들을 한번 죽여볼까요? 아니, 쓰러뜨려볼까요?
잡아볼까요?
기절시켜볼까요?
제가 기절시켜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기절시켜볼까요?
기절시키면 머리 위에 저렇게
얘네들 한번 개들여볼까요? 얘들은 개들여야 돼.
공룡 이리 와.
안 기모찡.
치카해. 공룡?
얘들을 한번 개들여볼까요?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아, 내 머리. 살려줘. 나 죽는다. 살려줘. 얘들아, 튀자.
그렇게 지안 1세는 여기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지안아, 치카해, 지안아.
아줌마, 네?
치카해.
양치요?
응?
양치요?
어. 치카 안 했지?
네, 그건 맞죠.
치카해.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까지.
지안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요? 살려주세요. 죽었어요.
치카하고 하거나.
야, 공룡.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려요.
치카하고 잘 거야.
안녕.